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중요하지 않아. 그는 Lord, Lion, Lamb 내 삶에 단 하나뿐인 목자. All I need is you. 누구도 이 사랑 뺏지 못해.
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난 목사 신용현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심방 갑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힘들지만 또 코로나 때문에 우리 청년들이 못 나오고 있어서 심방 가고 있습니다. 심방길 함께 하시죠. 자, 충정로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옵니다. 저기 우리 형우가. 야, 형우야, 되게 오랜만이다. <laughs> 잘 지냈나?
네, 잘 지냈어요.
우리 형우랑은 대독장 김치찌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형아 뭐하냐?
네, 계란후라이.
계란 후라이가 할 수 있는 거야?
네, 두 개는.
1인당 2개씩? 하나씩. 하나씩. 형우가 계란 후라이를 또 해줬어. 그래서 계란 후라이를 또 이렇게 해줘. 이게 뭐야?
이거는 밥 여기 넣어가지고.
밥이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컵빙수입니다.
커피.
컵빙수. 이런 거 처음 보네. 저희가 먹었던 데가 풀바셋이었습니다. 풀바셋. 오늘은 형우랑 형우네 회사 1층 로비에 있는 풀바셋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커피 빙수 먹었습니다. 커피 빙수.
커피빙수.
커피 빙수.
컵빙수. 컵빙수 아니야?
커피 빙수.
컵빙수.
맛있었어요.
아, 나도 맛있었다. 야, 형아, 아무튼 오늘도 저기 수고하고 갈게.
네, 목사님.
아, 얼른 들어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형우랑 이렇게 또 오늘 헤어집니다. 아주. 아, 너무 덥네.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아, 지하철 타러 들어오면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더 덥네. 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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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워가지고 더 이상 못 있겠다. 아, 네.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심방. 와, 장난 아니야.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왜 이렇게 너무 어지럽지? 더위 먹었나봐요. 더위. 오늘은 또 차를 타고 어디를 가느냐? 아, 굉장히 오랜만에 만나는 청년인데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우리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laughs> 잘생겼죠? <laughs> 거의 그대로라고.
네. 네.
야, 안경이 왜 그래? 안경이 안에, 안경이 좀 독특한데, 많이 독특한데?
안경이 좀 독특해요. 네. 안양에 저밖에 없는 안경이에요.
그게?
저만 쓰고 있는.
나 어저께도 심방했거든?
네.
어저께 완전 오징어 됐잖아, 하부.
아,
와, 장난 아니야. 더워가지고. 근데 오늘이 역대 최고래. 아,
네.
오늘 참 중국이라 그러던데?
오늘 중복이에요. 네.
그러면 우리 저기 개 중국 음식인데 배달을 안 하는 집입니다. 야, 뭐야. 짜장면 3,000원이야? 야, 이거 나 옛날에 배달할 때 2,700원에 배달했는데 2021년인 지금 3,000원이라고 이게? 와, 대박인데? 자, 지금 짜장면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비벼놨고 탕수육. 야, 짬뽕 엄청 크네.
저희는 동부성을 나와 바로 옆에 있는 커피 케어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커피집입니다. 커피집. 들어가자. <laughs> 야, 어떻게 바로 옆에 있냐? 커피 케어 왔습니다. 2층에 있는 커피숍입니다. 나도 아까 나한테 그런 얘기 했잖아. 목사님, 저기 행복하냐고. 진짜 행복한 게 아닌데 행복한 척 하면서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다 이 땅에 떠서 좋기 때문에. 난 그렇게 생각해. 절대 여기서는 회복이 되어줄 수가 없어. 장난 아니야 지금.
에어컨을 지금 바로 틀어야 돼요.
장난.
에어컨 풀로 틀어야 돼요.
우와, 장난 아니야 지금. 야, 사우나! 여러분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엄청 더워요. 차를 못 탈 정도로. 아무튼 오늘은 또 예배가 있으니까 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심방을 다 마치고 왔고요. 이제 오늘은 수요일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일정이 거의 풀이죠, 풀. 네. 계속해서 아무튼 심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청년들의 믿음 생활이 뒤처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그들을 만나고 격려하고 기도하는 그런 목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난 목사야. 안녕. 어? 체감이?
체감 40도 느낌 나지 않아요?
그 정도 나는 것 같아.
약간 사우나 보석방 들어갈 때 이 느낌 나는데.